사월 삼일 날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. 자, 가던 길이 어떤 길이나 바람이 분다. 아, 옆으로? 아이고, 꼭 또 흙을 밟아야 되겠니? 응, 다리 찔떡. 하도 잠만 자서. 응, 쉬, 응, 쉬, 쉬. 사라졌다. 쉬, 하늘이. 쉬, 쉬 안 해? 쉬. 잡아줄게. 쉬, 쉬, 쉬. 다리가 아프니까 힘을 사기. 응, 쉬, 쉬. 옳지, 쉬, 응, 옳지, 옳지, 쉬, 쉬. 응, 응, 응. 아이고, 큰일 났다. 얘가 다리가 균형이 안 잡히니까. 알았어, 그러면. 응. 응? 오래간만에 나오니까 기분이 좋아, 하늘이. 응? 응? 아이고, 그거 봐. 다시 올라가? 어디로? 거기로? 아이, 새끼야. 좀 이다, 좀.
다시 올라가 안 됐어? 다리 또 못 잡았어? 또 올라가야 돼? 저기서 할래? 그래, 그럼 여기서 해, 그러면. 응. 여기서 하자, 그러면은. 응.
사실과 다르거나 이의 변조 또는 배리션, 부정행위자는 불합격시킨다라는 규정이 있었다는 겁니다.
왜 또 헥헥거려? 오늘은 사월 육일 수요일인데, 응?
그래서 이 규정에 따라서 본인이 일 단계 전형에서 탈락을 했을 것이다.
아빠 아직 안 왔어. 하늘 왜 헥헥거려? 왜?
탈락, 탈락.
응?
그렇게 일 단계 전형에서 탈락했을 것이다.
하늘아, 왜 헥헥거리지?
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.
왜?
자, 그래서 이 정경심은 이, 이 표창장 정보배부는
왜 헥거리지? 오늘 심장 사상충약과 회충약을 먹였는데
칠 대 일과 거의 스펙을 가져서 입시에 이용한 혐의로 기소가 돼서 유죄가 결정이 됐습니다.
괜찮아, 하늘아? 아, 약이 너무
부산대 의대에는 일부가 제출됐기 때문에 해당 성적점수에 영향을 미쳤는지 여부를 재판부가 별도로 판단하는 것입니다.
이따가 약 경련약 먹고 내일은 항, 항암제 먹고.
자, 본인 스스로 판단한 것과 별도로 이들 서류를 공직과 함께 제출하는 이유는 대학의
근데 얘가 헥헥거리네. 알았어. 다리도 휘었어. 앞다리도 휘고. 네. <laughs> 왜? 네. 누워있어. 눈이. 눈, 눈이 왜 그래? 내가 볼 때는 눈이 무슨? 하늘아. 눈에 뭐, 이렇게 보자. 눈에 다시. 응? 하늘아. 엄마가 만지는 거 싫지 너. 응.
가장 장관급 이상의 수상 또는 장관급 인정하는
어, 이거 찌그러졌어? 눈도 찌그러졌어?
지만
어떻게 된 거야?
부산대 입시
어? 어떻게 된 거지?
대학
응? 응?
면접에
어떻게 된 거야? 이렇게. 왜 또 허걱거려, 왜?
고작
응? 하늘아.
다른 당시자들이
왜 또 허걱거려, 왜?
다른 공공기관의 절차 과정에서 나도 이 정경심은 이 본인이 외모를 이
아, 하늘아, 괜찮아? Are you okay?
소위를 당해가지고 이런.
응?
앉아. 옳지. 아, 오늘이
하지 말라니까.
사월 칠일
얘 닭가슴살 먹으면 저래.
아까 여덟 시 오십일쯤 잠깐 발작했습니다.
어?
순식간에. 그래서 좀 내가 좀 얼-, 몸을 꽉 누른다는 게 얼굴을 눌렀나 봐 하고 혀를 깨물었는지 혀에 좀 피가 났었어요. 지금은 괜찮은 것 같은데 하, 뭔지 모르게 자꾸 와서 무슨 요구를 하는 것 같은 이런 식으로 와서 요구를 하는데 이, 이 뜻이 몰라갖고 조금 기다려 기다려 그러면서 시간 되면은 약 먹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순식간에 또 헤객거리네. 아, 오늘 꼭 근데 좀 항암제를 먹은 날에 좀, 좀 얘가 이렇게 발작을 하는 것 같아. 응? 응? 또 하늘아. 요구 조건이 뭐야? 하늘이 요구 조건이 뭘까요? 그래서 또 사료를 더 줬었는데, 응.